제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수석 최고위원으로 이재명 대표의 가장 지근거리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차기 당대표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에 당내에서는 박찬대 전 원내대표의 출마를 요구하는 서명운동이 이어지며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민주당은 상임위 전체회의 삼백삼십오 회, 각종 입법 현안 청문회와 공청회,
정 의원의 출마로 본격적인 당권 레이스가 시작된 가운데 박 전 원내대표를 향한 당내 요구가 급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십육 일 정치권에 따르면 박찬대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로 추천합니다라는 제목의 온라인 연판장이 전날부터 당원들 사이에서 공유되고 있는데요.
내란 수괴를 파면하고 국민 주권 정부를 탄생시킨 원동력이 됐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모든 위기를 기회로
해당 서명서에는 이재명 대통령의 안정적 국정 운영을 지원할 적임자는 박찬대라며 이재명 정부의 정치적 안전장치라는 문구가 담겨 있었습니다. 또 다른 서명서에는 비상계엄과 탄핵 국면 속에서 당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대선 총괄 지휘를 통해 국민 주권 정부를 탄생시킨 주역이라는 평가도 포함됐는데요. 당원들의 이 같은 움직임은 정 의원의 출마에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먹히지도 않습니다. 역사는 굽이굽이 방방골골 물소리 새.
정 의원은 출마 선언 다음 날인 이날 국립현충원을 참배하며 첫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반면 박찬대 전 원내대표는 아직 출마 여부를 명확히 밝히지 않았는데요.
사명감을 당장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내
그는 지난 십이 일 고별 기자간담회에서 주변
하시면서 아까 이제 좌표하신다고 그러셨는데 몇 점?
A 마이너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의견이 많아 솔직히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하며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입니다.
어, 저쪽에 원내대표가
한편 이번에 선출되는 당대표의 임기는 전임자의 잔여 기간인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입니다.